안녕하세요. 인트라솔루션입니다. ZW3D는 CAD부터 CAM까지 가능한 올인원 솔루션으로 단순히 부품을 모델링하는 것을 넘어 실제 제품과 조립까지 손쉽게 이어갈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지난 영상에 이어 간단한 V벨트 풀리 예제를 통해 3단계로 끝내는 어셈블리 환경, 그리고 분해뷰와 웹뷰 공유, 도면 생성까지 협업을 위한 기능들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어셈블리 환경으로 새 파일을 열어준 다음 조립에 필요한 부품들을 가져와 주겠습니다. 삽입 기능을 이용해 필요한 파일을 선택한 후 부품 목록에서 불러오면 손쉽게 불러올 수 있습니다. 부품을 여러 개 삽입할 때는 다중 삽입 기능을 활용하면 편리합니다. 이렇게 component들을 최초로 불러왔을 때는 전부 어딘가에 고정된 형태가 아닌 3차원 공간에 분리되어 들어오게 됩니다. 원활한 구동을 위하여 부품들을 어셈블리 시키기 전 기준이 되는 부품을 하나 고정해주고 넘어가겠습니다. ZW3D 내에서도 간단한 형상 편집 및 이동 기능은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동 기능을 이용해 기준이 되는 component를 원점으로 이동시킨 후 고정 기능을 이용해 움직이지 않도록 고정해주겠습니다. 그리고 모든 3D 프로그램에서 어셈블리 과정은 동일합니다. 이제 불러온 component들 사이의 관계를 설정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공통 구속을 실행해서 구속을 부여할 항목에 대해 선택해주면 선택한 면과 면 혹은 엣지와 엣지 사이에 구속이 부여되며 구멍과 축이 일치하거나 평면이 맞춰집니다. 면을 선택하면 ZW3D는 해당 면에 부여할 구속 기능을 자동으로 추천해주며 부여된 구속은 변경이나 수정도 가능합니다. 또한 대칭되는 형상이 있다면 어셈블리 환경의 대칭 복사 기능으로 손쉽게 형상을 복사할 수 있습니다. 이 기능들을 활용하면 볼트나 너트, 베어링 등 반복적인 어셈블리 구조 작업을 빠르게 끝낼 수 있습니다. 위의 과정을 반복하여 어셈블리 작업을 마무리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component 어셈블리 작업이 끝나면 후속 작업으로는 다른 팀원, 부서, 파트너사 등과 데이터를 공유하여 협업에 이용하게 됩니다. 이때 어셈블리의 분해 view 기능을 이용하면 내부 구조를 손쉽게 이해시킬 수 있습니다. 분해할 component를 선택해 분해 단계를 추가해서 이동시켜주고 필요에 따라 후행을 추가하는 것으로 손쉽게 해당 어셈블리의 분해 view를 생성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ZW3D에서 협업을 위한 가장 강력한 기능으로는 웹뷰 기능이 있습니다. ZW3D의 웹뷰 기능은 파일 확장자를 HTML로 변경하여 내보내 별도의 3D 프로그램 없이 외부 환경에서도 파일을 손쉽게 열어볼 수 있도록 만듭니다. 웹뷰 기능은 기본적으로 ZW3D의 환경과 동일하며 부품별로 component를 확인하거나 회전, 확대, 축소는 물론 간단한 폭파view나 단면view 등도 전부 확인 가능해 3D 프로그램이 없는 협력사와 협력할 때 등 여러 환경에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제 3D 모델을 기반으로 도면 시트를 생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도면 시트 환경에서는 자동으로 투상도를 배치하고 치수, 주석 등을 손쉽게 추가할 수 있습니다. 표준 보기 기능을 실행하여 도면을 생성할 부품을 선택하고 필요한 방향으로 드래그하여 투상도를 추가해주기만 하면 됩니다. 부품을 하나씩 도면 생성하거나 아까 만든 분해view도 도면 시트에 추가할 수 있어 사용자의 필요에 따라 다양한 도면을 생성할 수 있고 3D 모델을 기반으로 도면을 만들기 때문에 클릭 한 번으로 여러 방향의 도면을 다양하게 생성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 모든 과정을 클릭 한 번으로 해결해 줄 수 있는 기능으로는 자동 drafting 기능이 있습니다. 도면을 내릴 어셈블리나 부품을 선택하고 필요한 view나 중심선 등을 클릭하여 요소를 조절한 후 확인 버튼만 눌러주면 선택한 값에 따라 부품별로 자동으로 도면이 생성됩니다. 또한 ZW3D 2026 버전부터 2D CAD와 연동이 가능해져 2D CAD 환경이 익숙한 사용자들에게 편의성을 제공합니다. 이 기능을 사용하면 3D 환경에 편집한 내용도 2D CAD에 동기화시킬 수 있어 데이터 관리와 부서 간 협업에 좀 더 유용한 환경을 제공합니다. 지금까지 ZW3D에서 어셈블리부터 웹뷰, 도면 시트, 자동 drafting 그리고 2D에서 3D 연동까지 초보자도 사용하기 쉬운 어셈블리와 협업을 위한 유용한 기능들에 대해 소개해드렸습니다. ZW3D는 직관적인 인터페이스와 강력한 데이터 호환성으로 초보자부터 전문가까지 모두가 신뢰할 수 있는 솔루션입니다. 이 기능들을 활용하면 단순한 모델링을 넘어 협업과 문서화까지 매끄럽게 이어갈 수 있습니다. 그럼 다음에 더 유용한 기능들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